유월 이십이일 월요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연 때 오셨던 분 중에 떡을 주셔가지고 제가 지금 너무 잘 먹고 있습니다. 아, 얘 포동포동 살이 지금 찌고, 그리고 떡 하나에 커피 한 잔 먹으면 그분 얼굴이 매일 이렇게 생각이 나고, 또 어떤 분은 또 이렇게 예쁘게 옷까지 주셔가지고 또 아침마다 옷을 갈아입을 때 아, 정말 행복하다. 날보러의 데뷔 이후에 가장 행복한 날을 맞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사진 좀 올려주시고 우리 방미티비의 멤버십 여러분에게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랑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유월 이십이일 정치 내면의 뉴스와 신문 읽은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연일 노란 딱지가 붙다 보니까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뭐 얘기만 하면 시작과 동시에 노란 딱지. 이 구글, 아 정말 이 자식들 정말, 아, 예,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지네 나라에서는 이따위 행동을 하고 있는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자, 존 볼턴 전 미국 백악관 국가보좌관이 이제 곧 이십삼일 날 책 The Room Where It Happened. 아우, 죄송합니다. 침이 좀 튀겼습니다. 이 책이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생각이 드는데 벌써부터 인터뷰가 시작되며 특히나 한국에서 있었던 일, 북한과 미국과 일어난 일에 대해서 인터뷰를 하면서 엄청난 비밀 이야기들이 쏟아지고 있고요. 그 말에 <laughs> 지금 뭐 벌벌까지는 아니겠지만 이 반박할 또 딸랑이들을 계속 내보내서 그거 아니다 이렇게 반박할 사람들을 이미 뭐 정해놓고 이제 준비하고 있죠. 다 알고 있습니다. 일 차 북미 정상회담 아이디어를 제안한 것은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아닌 정의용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렇죠. 김정은이 아닙니다. 일 차 북미 정상회담 아이디어는 바로 문재인 정권에서 문재인 씨가 한 거죠. 그 딸랑이들이 가서 랄랄랄라 한 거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존 볼튼은 또 문재인 대통령은 조현병 환자 같은 이라고 폄훼하기도 했다. 어우, 조현병. 정신분열이 <laughs> 장, <laughs> 예. 어, 이런 얘기까지, 어, 굉장히 어마어마한 이야기를 어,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볼튼 전 보좌관은 현지 시각으로 이십삼 일 출간 예정인 저서 그일이일어난방 The Room Where It Happened 예, 백악관 회고록에서 이같이 주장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 집무실에서 정 실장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만나자는 위원, 김 위원장의 초청장을 건넸고 트럼프 대통령은 순간적인 충동으로 이를 수용했다. 아우, 트럼프 같은 인간이, 아우, 근데 그 트빠들이 좀 많더라고요. 제가 또 트럼프를 조금 뭐라 뭐라 나무랬더니, 아, 트럼프에 대해서 뭔가 잘못 알고 있는데 너 공부 똑바로 해라 뭐 이딴 얘기를 하고, 트럼프는 그래도 하, 이 좌파 성향에 뭐 뭐가 있는데 그래도 나라를 그래도 그렇게까지 뭐 이렇게 해서 뭐 미국을 <laughs> 참, 참 이런 발상이 참 신기하기도 하고, 뭐가 뭔지 모르는 건 당신이 들여다봐. 누구 얘기가 더 맞는지, 왜 사람들이 저렇게 트럼프에 대해서 난리를 치는지 아직도 모르나? 그건 당신 생각이 그렇다면 내 유튜브 보지 마시고 당신 생각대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어떤 인간은 갑자기 왜 유재석을 욕하냐? 그래서 구독수를 캔슬했다. <laughs> 아, 참네. <laughs> 캔슬하세요. 당신이 무슨 우리 프로에 나와서 뭘 그렇게 열성 있게 본다고 그런 얘기를 해. 어? 서로 좋은 프로 가가지고 그거 보시고 나는 내 얘기하면 되는 거고 듣기 싫으면 안 보면 되는 거지. 굳이 그 무슨 문자에다 넣지 마세요. 예, 뭐 그런 것 뭐 머리에 담는 거는 아니지만 <laughs> 거기에다 이렇게 넣어놓으면 다른 사람들이 볼까 봐. 그리고 뭐 어떤 인간들은 뭐 바로 쓰면은 뭐 안 좋은 건 다 지운다. 그건 지워야지. 또 한 번 얘기하죠. 그걸 왜 살려놓고 내가 그런 얘기에 음? 무슨 스트레스를 받냐고. 별 인간들을 다 보겠네 진짜. 그따위 얘기하려면 오지 마시고 다른 데 가서 좋은 프로들 보세요. 문자도 남기지 말고. 왜 문자를 남겨? 누가 그런 말에 호응을 하고 그런 말을 듣는다고. 참 답답하고 이, 이, 이거 정말 좀 돌리세요. 좀 돌리고 그런 말 좋아하는 그런 프로에 가서 들으시면 됩니다. 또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다른 데로 좀 샜네요. 그래서 트럼프가 그때 당시에 김정은을 만날 수 있다 이러니까 자기가 생각을 그때 당시에 파바박 했을 때 김정은? 아니 김정은과 악수를 하고 만나고 하는 그 모습이 세계로 나간다면 다시 한번 트럼프는 올라갈 것이다. 이런 생각을 했겠죠. 당연히. 오케이. 그렇다면 우리 미국인들은 아무도 인터뷰할 사람 없으니까 니네 둘이 나가가지고 서훈하고 정의용이하고 둘이 서서 니네가 백악관 그 앞에서 그러면 이렇게 기자들 쭉 모인 데서 인터뷰해 해 발표하고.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시죠? 둘이 나와가지고 아무도 없는데 불 꺼진 조명 몇 개 있는 데서 여러분 뭐 어쩌고저쩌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미국까지 가서 저 무슨 소리야? 비핵화는 뭐고 무슨 뭐 얘기하는 거야? 제 어? 일 무슨 북미회담? 뭐 그딴 말이 왜 갑자기 나왔나?
미북 정상회담을 한다. 이게 갑자기 뭐 무슨 일인가. 이렇게 저도 깜짝 놀라기도 했던 두 딸랑이가 백악관에서 얘기했던 <laughs> 웃기지도 않은 나중에 몇 년에 어떤 처참한 일이 벌어질까. 그 후부터 저는 미래를 생각하니까 대한민국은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는 일이 벌어지겠다. 그런 생각도 가져봤던 날이었습니다. 존 볼턴 보좌관은 역설적으로 정 실장은 나중에 김 위원장에게 먼저 그런 초대를 하라고 제안한 것은 자신이었다고 거의 시인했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그 일 년 반 남았는데 이게 이제 나중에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조사를 받을 때 예, 확실히 조사받아야 됩니다. 이 정권 바뀌고 그러면 조사받고 이게 뭐 깜빵 갈 사람들은 다 가야죠. 이게 뭐 전 세계를 우롱한 거는 둘째치고 정말 너무 많은 거짓말을 해가지고 이 국민들이 현혹당하고 전 세계에 무시당하고 이제는 북한까지 야이샹 그러고 갑자기 펑 하고 뭐가 터지고 이거 지금 우리가 전부 지금 떨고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는 저 섬 하나에 뭐 폭탄 터뜨리는 거 아닌가? 아니면 그 그때처럼 연평도 뭐 또는 뭐 어디 어, 또 개성공단 그 수조원 들은 데 다 망가뜨리고 지금도 저 무슨 뭐 펑 하고 터진 데 칠백조 이상이 들은 거를 다 한 방에 날려버린 여정의 솜씨를 보고 다들 사람들이 하, 큰일 났다. 우리나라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 뭐 이런 사람도 있, 있지 않을까. 예, 걱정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지금. 네, 무슨 일이 벌어질지 여러분들 눈 똑바로 뜨고 지금 보셔야 됩니다. 어쨌든 김 위원장은 아니고 자기가 제안을 했다. 이렇게 바보처럼 모든 걸 대통령 대신 총대매는 이 딸랑이들의 나라. 아, 이거 정말 걱정됩니다. 존 볼튼은 삼월 팔일 백악관에서 트럼프 대통령하고 명담한 뒤 브리핑에서 김 위원장은 트럼프 대통령을 조만간 어, 만나기를 원한다. 이런 뜻을 표명했다고 합니다. 존 볼턴 보좌관은 종전선언에 대해서 비판적인 시각을 드러냈습니다. 우리의 논의에 있어 또 하나의 중요한 주제는 한국전에 대한 종전선언이었다. 존 볼턴 전 보좌관은, 보좌관은 처음 종전선언이 북한의 아이디어라고 생각했는데 후에 이것이 자신의 통일 어젠다를 뒷받침하기 위한 문 대통령의 아이디어라고 의심하기 시작했다고 주장했다. 존 볼튼이 정확하게 봤겠죠. 보통뿐 아닙니다. 트럼프보다 훨씬 에, 저는 괜찮고 그리고 거짓도 없고 나라를 위한만이 나라를 위하는 그런 생각을 가진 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이야기를 생각을 이야기했다. 이렇게 보고 싶습니다. 그 아이디어를 받아들이지 않을 만한 또 하나의 이유가 있었다.
실질적으로 종전 아이디어는 그것이 좋게 들린다는 점을 빼고는 채택할 이유가 없었다며 나는 문 대통령이 이러한 나쁜 아이디어를 트럼프 대통령에게 권유하는 데에 대해 우려했지만 결국 그것을 멈출 수는 없었다. 제 용감한 그 유튜버 한 분이 네 가지의 김정은에게 약속한 것이 드러났다. 이런 어, 내용의 제목을 보고 제가 좀 들어보기도 했는데, 일본은 제재를 김정은에게 제시한 겁니다. 제재를 풀어줄 것이, 풀어주게 하겠다. 미국이 지금 전 세계에 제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북한에 그것을 풀어주게, 풀어주게 하겠다. 두 번째는 종전선언을 하게 하겠다. 세 번째는 미군이 단계적 철수를 하게 만들겠다. 네 번째는 연방, 작은 연방 공화국으로 가는, 이거는 문재인 씨의 대통령 되기 전부터의 꿈이며 <laughs> 자기의 가치라 생각하는, 예, 뭐 그런 어, 책이라든가 인터뷰를 보지 않았습니까? 이런 네 가지를 도보다리에서 문과 김이 만났을 때 약속을 했을 것이다. 이런 내용의 유튜버의 에, 방송을 보면서 이거는 뭐 이미 알고 있었던, 여러분들 뭐 다 알고 있었던 그런 내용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했다고 볼 수 있고요. 용감하게 그래도 이 유튜버가 얘기한 것을 다시 한번 듣게 됐습니다. 어찌됐든 존 볼턴, 굉장히 어마어마한 지금 인터뷰와 책의 내용을 어, 폭탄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는 오백칠십 페이지에 달한 전체 회고록에서 문 대통령은 조현병 환자 같은 이라고 편애한 것으로 전해졌다. 매일경제에 따르면 그는 지난해 이월 말 베트남 하노이에서 열린 제이 차 북미 정상회담과 관련해 문 대통령의 비핵화 문제 해결 노력을 이 같은 단어로 편애했다. 뭐 당연히 그렇지 않습니까? 북한이 왜 비핵화를 합니까? 이것을 얘기하고 다닌 사람이 누굽니까? 문재인, 문재인 대통령이다 보니까 존 볼턴이 볼 때는 정말 저 사람이 병자가 아닌 이상 어떻게 저러고 다닐까 하는 생각을 가질 수 있을 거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볼턴은 하노이 회담 결렬 뒤 정 실장과 회동 내용을 소개하며 문 대통령의 비핵화 접근이 조현병 환자 같다고 주장했다. 하노이 회담 당시 북한은 영변 핵시설 폐기를 제안해 미국과 상충된 입장을 보였죠. 영변 핵시설 쓸모도 없는 곳을 다시 한번 폐기하겠다. 그러면 사기성 멘트였죠. 한국은 의미 있는 변화라고 판단했다. 뭘 의미 있는 변화라고 판단한 건가요? 뻔할 뻔짜 이야기를 한 것인데, 볼턴 전 보좌관은 문 대통령이 중국의 비핵화 해법인 수평적이고 동시적이라는 원칙을 지지하고 있는 게 이율 배반적이라고 평가다. 평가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어찌됐든 볼튼은 회고록에서 중국의 수평적이고 동시적 접근 방식이 북한이 요구하는 주고받기식 협상 전략과 같은 소리를, 소리로 들린다며 두 개의 서로 다른 상황을 동시에 지지하는 듯한 인상을 주는 문 대통령을 조현병 환자 같은이라는 수식어로 처리했네요.